년도 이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그 기쁨의 교회 백육십사 차 이제 거기에 참석을 해서 협력사역자분이 어떤 분이 계신가 딱 보는데, 어, 그냥 임순규 목사님 그 거기 이제 그 이름은 안 보였어요. 제가 딱 본 것은 제천 그 이름만 딱 본 거예요. 그러면서 어, 우리 큰애 삼촌 예수님 믿게 해야 되는데, 예수님 전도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연결해 드리려고 그냥 전화번호만 이렇게 목사님은 저기 해가지고 예, 언제쯤 시간 되시냐고 했더니 아, 근데 문자가 온 거예요. 이월 이십일 날. 그래서 그때 만나기로 하고서 여기서 만나가지고 하는데 이제 저 외삼촌이 그 가게 하시, 운영하시는 가게 거기 앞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만났어요. 근데 만났는데 임 목사님이 저희 외삼촌을 보자 어! 하시는 거예요. 아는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왔더니만 그 아버님 그, 그, 저희 외삼촌이 땅을 샀는데 그 아버님한테 사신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버님, 아, 외갓집, 아, 외갓집, 예.
아니, 아버님이 아니고 우리 외하, 외갓집 땅.
예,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래서 했는데 그 외갓집의 옆에, 옆에 집이 저희 외삼촌 집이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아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만나면서 이제 저 얘기하면서 이제 저, 어, 끝, 얘기 끝나고서 교회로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끝, 얘기 끝난, 만난 다음에 이제 끝난 다음에 그 교회 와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막 얘기를 했었죠. 참 신기하게 하나님 역사하신다. 그런데 갑자기 목사님이 어, 사역을 하신다는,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래서 감사합니다. 사역을 이제 받았고 있었죠. 근데 한참 하고 있는데 사모님이 어, 이거는 사역이 아니라 좀 예언을 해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어, 예, 알겠습니다 하고 예언 또 받았죠. 근데 하나 위에는 이제 많은 그런 그 풀들이 거의 죽어가고 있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이 웅덩이가 터, 이게가 터지려면은, 어, 집사람과 저와 마음이 딱 맞았을 때 터진다라고 하는 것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무엇을 보여주는, 새로 이전할 교회에 대한 보여주는데 빨간 벽돌에 이제 이 층 건물인데 거기에 목사님이 올라가는 것을 보여주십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또 그런데 또 사모님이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목사님 만나기 삼 일 전에요. 제가 하나님께 그, 그 교회를 놓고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그 응답을 주신 거거든요. 내가 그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는지 봐라. 그 말씀을 똑같이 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아, 그래서 전율을 느꼈죠. 그런데 또 빨간 벽돌 그 돼 있는 그 건물에 이 층을 올라가고 있는 것을 제가 그 전전날 주일날 오후에 성도들과 함께 그곳을 올라갔거든요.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곳이 맞구나 보면서 이제 나중에 제가 그 사진을 딱 보여주니까 사모님이 깜짝 놀라서 그 교회 맞다는 거예요.
막 그러는데 그 이십일, 이십일 날 만나가지고 그때 이제 사역을 받고서 그, 그 하는데 일단은 집사람이 거기를 세 번 봤거든요. 두 번 본 거는 그 전에, 오 년 전에. 그걸 두 번 봤는데 그걸 매입하려고 저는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집사람이 두 번 틀은 거예요. 그 두 번 틀은 이유가 뭐냐면 주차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내가 설명을 할까? 어떻게 이 집사람의 마음을 돌아서게 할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사역에 대한 부분을 막 연결해가지고 그 이십 일 날 터뜨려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 이제 사모님이 집사람한테도 그 얘기에 대한 것을 해주니까 집사람이 이제 그때 마음을 확 돌려가지고 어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일을 맡고 있었구나. 그러면서 거기서 바로 이제 그 저가 마음이 하나가 됐죠. 그 다음 날 거기를 계약을 했어요. 이억 칠천인데 이억 육천에.
아멘.
예. 사모님이 이억 오천이라 했는데, 근데 저는 마음이 약해가지고요. 그분이 그거 거금을 대장 떼보니까 이억 칠천에 매매했는데 거기서 천만 원을 또 깎아가지고 한다는 게, 아, 제가 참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 어쨌든 나도, 나도 이제 이거, 이건 은혜 가운데 된 것이니까 그렇게 하자 해서 이억, 이억 육천에 이렇게 했었는데, 이천육백만 원 계약금을 딱 걸어놓고서 그렇게 이제 했죠. 그런데 그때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이곳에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이 오셨는지 아냐고. 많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laughs> 다 취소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희 주실 거. 얼마 안 되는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너무나 큰 은혜의 시간, 시간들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놀랍게 역사하신 건 뭐냐면 그 교회에서 한 삼십 미터도 떨어진 곳에 오십 평의 땅이 그분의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그거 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주차장으로 해결됐어요. 멋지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아멘.
그리고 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또 놀라운 일을 벌이셨는데 삼월 초에 이제 성회 백육십오 차 성회를 가서 있는데 그 전주에 제가 다른 곳에 그 거기 인테리어를 좀 해야 돼요. 왜냐하면 비가 좀 새는 곳이었거든요. 옛날 건물이라서 지붕 공사를 하고 안에를 공사하는 그런 비용에 대한 부분을 인테리어 그 비용에 대한 것을 문 견적을 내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하, 견적이 칠천구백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가서 하는데 어쨌든 간 하나님 이것은 술, 담배를 하는 사람들이 아닌 정말 믿음 있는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던 가운데 집사람한테 전 문자가 왔어요. 전화가 왔어. 나들 그 수요일 날 끝나 성회 끝난 그 다음 날 창원에서 경남 창원에서 이천까지 올라온다, 올라온다는 거예요. 어떤 집사님이. 알고 봤더니 집사람의 친구분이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아는 그 집사님인데 인테리어를 하시는데 교회를 열아홉 개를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올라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셔가지고 어떤 그 다음날 만났어요. 여기 기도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열 시 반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 멈추고서 대화를 하는데 그러면서 또, 또 둘러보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여러 가지 많은 말씀들을 하시면서 어, 이거 이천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오, 야, 씨. 진짜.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총 금액은 현재 우리가 월 이제 보증금 천오백에 칠십에 있고요. 그래서 그 천오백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것이 한 육천 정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천육백 계약금 걸고 그 다음 주에 그 이제 중도금 이천만 원 보내고, 그리고서 나머지 이제 그 금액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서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또, 어, 그, 어, 딱 금액에 대한 부분들이 그렇게 이제, 이제 되어져 있는 상황인데 아직 돈이 없, 아직 나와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하-, 하는데, 어, 그 육 일날 만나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러면 천만 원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분이 그럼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십일 일부터, 그러니까 그래봤자 지난주에요. 그리고 지난주 십일 일부터 철거 들어가서 지금까지 계속 이제 하면서 이번 주에 그 이제 지붕 이제 그 교회 탑 거기 이제 징크로 씌우고 이제 그 지붕하는 거 기초 증명하고, 그다음에 다음 주에 그 저 마무리를 이제 거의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실내 작업 거의 하면은 아마 그 시간이면 거의 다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나머지 못 부족한 거에서는 나중에 또 올라와서 시간만 되는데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네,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지난, 목사님, 지난주죠?
음.
지난주에 제가 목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문자, 문자를 드렸어요. 목사님 들어가기 전에 한번 부흥회 한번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제 한참 있다 전화 문자가 온 거예요. 다른 날 안 되고 사월 십팔 일 날 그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후하고 저녁 두 시, 일곱 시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계획은 그 교회, 현재 교회에서 하려고 했었는데 어, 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어, 그 정도 되면 그때 되면은 인테리어 거의 끝나니까 그곳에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집사람이, 집사람과 성도님들이 하지 그 그곳에 가서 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막 내 기도가 똑같, 똑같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그곳에 가서 인테리어 거의 뭐 마무리는 안 되겠지만은 그곳에 가서 부흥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그 오셔가지고 <laughs> 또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또 나머지 이제 뭐 잔금에 대한 부분들 뭐 금액은 저한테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또 예, 역사해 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서 이렇게 있습니다. 임승희 목사님에게 감동 줬던 그런 모든 것처럼 하나님이 저에게도 많은 사람이 감동 줘가지고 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깨어져서 돌아올 수 있도록 공사하는 가운데 한번 제가 어떤 분이 밭에 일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어, 우리 제가 이제 여기 오게 된 사람이라 하니까 어, 그분이 어, 그래요? 그러면 교회 이전하면 제가 꼭 한번 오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할머니 한 분이지. 그래서 아, 야, 여기 오니까 하나님 이게 사람을 더 붙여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곳에도 영적인 그런 정말 강한 바람이 딱 불고 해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주님을 만나고 그 영혼을 살려야 되거든요.
음.
살려야 됩니다. 음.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음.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이미 오 년 전부터 이 계획이 있는데 우리 사모님이 조금 틀은 거예요. 왜? 육의 눈으로 보면 안, 안 맞는 거예요. 좀 더 좋은 데 가고 싶고 그런 거죠. 어, 그런데 감사하게도 어, 이곳에 와서 묶인 것이 풀어진 줄로 믿어요. 아멘. 많은 분들이 그렇게 속고 있는 거예요. 속고 있는데 어, 그 속는 줄은 모르는 거죠. 그리고 지금 아까 보신 것처럼 우리 목사님은 진짜 영혼 살리는 그 열정이 정말 강해요. 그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들을 이제 여러분 선포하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 화요일 날 만났는데 수요일 날 계약했다고 바로 온 거예요. 문자인가 전화가. 야, 그래서 야, 대단하다. 근데 그 가운데 그 내조하는 사모님의 그 이쁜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리고 저에게 이제 그래서 어 뭐 부흥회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제가 사월 달에 보니까 딱 하루 있어요. 하루. 십팔 일 날. 그 밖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뭐 선택을 하든 안 하든 저는 사월 십팔 일 하루밖에 안 됩니다. 그랬더니 그날을 또 잡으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해서 이제 부흥회를 하게 됐는데, 저는 뭐 이박 삼일씩 이렇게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루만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 목사님이 이천에 계세요. 그래서 이천 지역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로 하나님이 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충만한 교회죠. 충만, 은혜가 충만하고 사랑에 충만한 교회.
예, 사랑이 많으셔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근처에 혹시 계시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 카스토리에 들어가거나 제가 이제 우리 포스터를 만들어서.